6도시고요. 4시 43분이고요. 습도는 34%입니다. 자다가 나왔어요. 이렇게 애들을 다 씌워줬는데 걱정이 돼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저쪽까지 다 씌워줬거든요. 이렇게 막아주고요. 이것도 이렇게 씌워줬는데 이쪽은 벽 쪽이라 제가 문을 쭉 깔끔하게 열어놓고 잤기 때문에 이쪽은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이쪽이 문제인데 저기 거리대에 눈 쌓인 거 난리 났네요. 눈이 저렇게 많이 쌓였네요. 진짜 난감해. 어머, 얘는 신문지를 덮어줬고 여기 비닐로 뽁뽁이를 이렇게 해줬어요. 대충 씌워줬어요. 여기도 요만큼까지만 창문만 막아줬고요. 여기도 안 씌워놨는데 애들 괜찮은 것 같아요. 밑에는 어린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신문지를 또 덮어줬고 얘네들은 조그만 잇꽂이들이 있는 쪽이라 여기는 촛불난로를 해줬습니다. 저쪽에 온도계가 있거든요. 저기 3도 가리키고 있어요. 지금요. 온도계가 3도, 이쪽은 3도예요. 이쪽은 좀 춥네요. 여기도 온도계가 또 하나 있는데 여기는 5도 가리키네요. 이쪽은 벽 쪽이라 괜찮아요. 벽 쪽은. 근데 저쪽이 문제지 지금. 촛불난로를 해줬으니까는 더 이상은 안 떨어지겠죠. 제가 문을 좀 빠꼼하게 열어놓고 자가지고 거실 문을 좀 열어놓고 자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은 좀 온도가 그래도 많이 내려가진 않았어요. 다들 무사합니다. 아침 시간입니다. 지금 시간이 6시 36분이에요. 그리고 온도는 지금은 4.9도고요. 습도는 35%고요. 바깥에 이렇게 눈 쌓인 거, 아우, 바깥에 눈이 이렇게 쌓였네요. 얘네들 이렇게 다 저쪽 애들은 안 덮어줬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가볼까요? 네, 괜찮아요. 얘네들 다 괜찮습니다. 괜찮고 이쪽에도 저쪽에는 온도가 한 3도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괜찮고 이쪽에는 뽁뽁이로 이렇게 다 덮어줬는데 얘네들 다 무사하죠. 무사하고 여기도 이렇게 창문이 밑에 어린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해줬어요. 괜찮은 것 같고 이쪽에도 이렇게 씌워준 애들도 뭐 다 괜찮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벽 쪽이라 제가 문을 좀 열어놓고 잤어요. 이렇게 열어놓고 자서 이쪽은 다 괜찮습니다. 이쪽은 괜찮고 이제 문제는 이쪽이 문제인 거예요. 여기가 눈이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많이 쌓였거든요. 지금 바깥에요. 괜찮네요. 괜찮고 여기도 보면은 눈이 저렇게 많이 쌓였고요. 여기는 아니, 뽁뽁이 이렇게 부셔졌었는데 떨어졌네요. 괜찮아요. 여기 얘네들도 여기도 괜찮아요. 여기도 괜찮고 얘네들도 벽에다 이렇게 뽁뽁이를 붙여주고 잤습니다. 다 괜찮습니다. 얘네들이요. 다 상태 다 좋아요. 다 괜찮고요. 밑에는 여기 잎꽂이들이 있어요. 이쪽에 이렇게. 그래서 여기 씌워줬어요. 얘네들을 잎꽂이를. 여기는 촛불난로가 지금도 타고 있네요. 촛불난로 켜졌고요. 불 켜졌고요. 이렇게요. 여기는 이렇게 또 씌워줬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 괜찮아요. 괜찮고 해가 떴으니까는 걷어줘야겠죠. 이제 걷어도 될 것 같아요. 이 시간에는. 아침 시간이니까는. 네, 걷었습니다. 괜찮고요. 이쪽 애들도 괜찮고 저쪽에도 온도가 지금 몇 도인가 한번 볼게요. 저기 3도예요. 지금요. 저쪽에도 온도계가 있는데 3도 가리키네요. 이쪽에 다 괜찮습니다. 자세히 가서 한번 볼까요, 애들? 다 괜찮죠? 네. 다 괜찮습니다. 고스트도 괜찮은 것 같고 다 괜찮아요. 이제 생장등을 켜줘야죠. 들어가서 스위치를 놓아줘야 되고 다 괜찮아요. 다행입니다. 자다가 걱정이 돼가지고 새벽 4시경에도 나왔었어요. 이렇게 잘 있네요. 괜찮습니다. 다육맘님들도 단돌이 잘 하시고요. 오늘 내일도 계속 춥다니까는 조금 관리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추울 때는 저같이 저 촛불난로 굉장히 효과 있어요. 저 안전하게만 해주시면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쪽이 구석이 좀 추운 쪽인데도 지금 3도면은 괜찮거든요. 안전하거든요. 저쪽에 보통 한 1도 막 이렇게 돼요. 근데 한 2도 정도는 높아지는 것 같으네요.
네, 시간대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여기 시간이 12시고요. 14도씨 가리키고 있습니다. 7.4도씨 가리키고 있네요. 지금 베란다 문을 지금 환기를 위해서 제가 지금 잠깐 열었어요. 이렇게 열어놓은 상태예요. 네, 이렇게요. 애들 다 비닐을 다 뽁뽁이 씌운 거 다 벗겨졌고요. 생장등도 켜졌고요. 여기 애들 다 예쁩니다. 다 아무 이상 없고 여기도 창문을 이렇게 지금 열어놨어요. 한 10분 정도만 열어놨다가 닫으려고요. 환기를 위해서 밤새껏 닫혀 있었으니까는 열어서 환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쪽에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다 지금 돗자리 씌워놓은 거랑 뭐 뽁뽁이랑 다 걷어줬습니다. 이렇게 햇빛이 들어오네요. 여기 햇빛도 있죠? 여기도 햇빛이 이렇게 들고요. 얘들 다 애들 건강하고 파릇파릇하고 예쁩니다. 다들 뭐 간밤 추위에 시달린 애들 같지 않게 다 좋아요. 그래서 여기도 문을 이렇게 열었어요. 지금 열어서 눈 쌓인 거 보이시죠? <laughs> 저기 거리 눈이 쌓였어요. 터널같이 눈 터널이 됐어요. 이쪽 애들도 다 걷어줬습니다. 여기는 눈이 쌓인 게 보이고요. 이쪽에는 네, 이렇게요. 애들 다 잘 있고요. 이쪽에도 창문이 있는데 창문은 제가 지금 열었어요. 여기 성장도 켜졌고요. 환기를 좀 시키려고 통풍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서 한 10분이라도 저는 이게 바깥 날씨는 영하 날씨지만은 애들을 위해서 조금 문을 열어놨습니다. 환기를 좀 시켜야 돼요. 그리고 저기 밤새껏 탄 이건 촛불난로는 지금 꺼졌어요. 껐어요, 제가요. 온도가 많이 올라가서 여기 온도가 지금 12도예요. 이렇게 올라갔네요. 그리고 저희가 천장이 눈이 쌓여가지고 지금 시커매요. 여기가 이런 현장인데 이게 다 눈이에요. 눈이 덮여가지고 하늘이 보이질 않아요, 지금요. <laughs> 아, 이렇답니다. 아유, 얘는 꽃을 피려고 벌써 이렇게 꽃대가 나오네요. 날이 추워가지고 <laughs> 나오다가 스톱했나 봐요. 멈췄나 봐요. 네, 오늘도 새벽부터 세 번에 나눠서 제가 찍어봤어요. 시간대가 제가 관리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요. 이렇게 저는 틈틈이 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킵니다. 환기를 시켜야 돼요. 이 통풍이 중요하니까 얘네들은요. 또 예쁜 얼굴을 보려 그러면은 또 좀 환경이 좀 너무 따뜻하면 안 되니까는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눈이 하얗게 쌓였네요. 추운 날 다육맘님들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